자, 두 번째 예제는 뭐냐면은 지금 사진을 요즘 많이 찍죠. 근데 내가 찍은 사진을 갤러리에서가 아니라 바로 찍은 사진을 바로 화면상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앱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디자인을 보면은 여기 보면은 내가 찍은 사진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 사진 그림이 있죠. 이미지 그림이 있는데 이런 일러스트는 무료로 사용하는 곳에 가서 다운을 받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또 사진 촬영이라는 버튼이 있고요. 이 버튼을 눌러서 여기 보이지 않는 component에 있는 카메라들이 움직여서 내가 찍은 사진을 보여주게 되는 건데요. 자, 한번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자, 뭐라고 할까요? 캠? 아이고. 자, 캠이라고 하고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아까 우리 이전에 했던 거에 연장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다 텍스트를 해야 될 때 뭐를 가져왔죠? 자, 그렇죠. 우리가 보면 레이블을 갖고 왔죠. 그래서 레이블을 갖고 왔고 여기서 레이블을 뭐라 그럴까요? 배경을 좀 줄까요? 내가 찍은 사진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내가 찍은, 아까 우리 이럴 경우에는 어디를 맞췄죠? 이제 너비를 맞췄죠? 그리고 텍스트에다는 내가 찍은 사진 이렇게 해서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가운데 정렬을 해주고, 자, 그럼 내가 찍은 사진에 대한 그 아까 카메라 이미지를 또 갖고 와야 됐을 땐 어떻게 하죠? 파일을 선택해서 올려줘야 되죠? 자, 여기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미리 준비를 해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PNG 파일로 한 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사진을 갖고 올 경우는 어떻게 했죠? 예, 버튼을 이용해서, 아니, 이번에는 이미지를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이미지, 그래서 이미지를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그 이미지를 어떤 걸 넣을까요? 자, 아까 우리가 업로드한 캠이라는 이미지를 한번 넣어볼 거예요. 아이고, 근데 너무 크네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하죠?
자, 부모 요소도 한번 맞춰보고 너비를 한번 맞춰볼까요? 높이와 너비를 맞췄는데도 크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사진 자체가 좀 큰 것 같은데 퍼센트를 좀 줄여볼까요? 60%? 이렇게 하니까 좀 맞네요. 이럴 때는 아예, 그러니까 이것을 저희가 저장을 해서 크기가 조금 다를 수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부모 요소가 잘 안 맞춰지면 이렇게 퍼센트로 맞춰주셔도 좋아요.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자, 버튼을 갖고 와서 이번엔 사진을 찍는 버튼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사진 찍는 버튼을 한번 해볼게요. 사진 찍는 버튼도 색깔이 좀 있으면 좋을까요? 자, 노란색으로 사진 찍는 버튼은 노란색으로 하고 글꼴을 키우고 그 다음에 높이는 자동으로 하고 너비를 부모 요소에 맞춰보기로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미지는 없고 그래서 텍스트에다가 뭐라고 할까요? 사진 촬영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가운데 정렬하고 근데 사진기가 너무 안 맞았다고 하면은 여기도 한번 맞춰볼까요? 이제 이거는 안 되겠네요. 부모 요소 맞추기. 자, 이런 식으로 하죠. 그러면 조금 작게 해서 부모 요소 맞추기 해서 이렇게 하고 이제 사진 촬영을 하고, 근데 사진 촬영을 할 때 진짜 여기 버튼 눌렀을 때 사진을 촬영하는 건 뭐죠? 카메라가 사진을 촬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런 동작을 했을 때 그런 기능을 하는 거를 이제 보이지 않는 component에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카메라 1이 보이지 않는 component에 자리 잡게 되고 배치가 되고, 또 카메라 2가 보이지 않는 component에 이제 배치가 되는 거죠. 응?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디자인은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고요. 이번에는 이제 블럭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블럭 영역으로 가면은, 자, 이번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이제 버튼을 클릭했을 때가 되겠죠. 버튼을 클릭했을 때, 카메라에 사진이 찍히겠죠? 자, 그러면 카메라에 사진 찍은 거를 불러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카메라를 찍은 후에 그 이미지를 어떻게 할까요? 그 이미지를 저장을 하겠죠? 이미지를 사진값으로 저장을 하고 그 이미지 찍은 것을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죠. 아이고, 예, 가져오면 되겠죠. 이렇게. 자, 블럭 코딩 굉장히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디자인으로 가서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연결해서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다시 이거 연결돼서 실행된 동영상을 같이 올려줄 거니까, 자, 이제 AI Companion 하고 그 다음에 스캔 QR코드 한 다음에 찍고 좀 기다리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 화면에 이렇게 아까 우리가 화면에 띄웠던 것이 나오는데 약간 다를 순 있어요. 선생님은 여기서는 작게 되었는데 선생님 핸드폰에서는 너비가 딱 맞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동영상으로 한번 이렇게 앱이 띄어진 앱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예제는 이렇게 두 개의 예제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온라인 강의에서 한번 같이 순차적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안녕.